여기 지금 귀농 귀촌하시는 분이 많으신가요?
예.
아, 저 귀농 귀촌 끝없는 시행착오. 그 제일 대표적인 게 귀농하신 분 참 오셔갖고 성공해갖고 이웃과 잘 어울려야 되는데 참 그 이웃과 어울리지 못하고 또 이웃 사람들이 귀농 귀촌한 사람들 이렇게 보듬어 줘야 되는데 서로 잘 안 맞는 지역이 많죠. 잘 맞는 지역은 잘 맞는데 그런 게 많아요. 근데 대부분 보면 시작해서 귀농귀촌을 시작해서 내가 계획했던 거를 포기를 할 수도 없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 먹고 시작한 거 접을 수도 없고, 어? 그렇다고 해서 또 내가 어, 그 계속 하려니 깝깝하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돈 벌었다는 데 가서 배우지 마세요. 돈 벌었다는 데 가서 하시면 망합니다. 자신 있게 망했습니다라고 하는 사람한테 들으세요. 망했습니다. 힘듭니다. 그 사람한테 배우세요. 거꾸로 망했다라는 얘기는 성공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그 원인을 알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나 운이 좋든가 뭔가 조금 배워서 성공했다는 사람은 실패를 안 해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실패를 해본 사람한테 그 경험, 노하우를 배우는 게 귀농귀촌 하시는 분한테 큰 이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좀 그 많이 보고 듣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특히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어, 돈을 벌으려면 즐거워야 되는데 실패를 하면 짜증이 나고 부부싸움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즐거워야 돈이 되거든요. 즐거우려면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됩니다. 저는 이게 망하고 나서요. 저는 전라도까지 가서 팔십만 원씩 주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배운 적도 있어요. 저 전라도 저기 순천까지 내려가서 저 배우, 배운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런 열의를 갖고 어, 배워야 돼요. 그러나 공짜로 배우는 거는 귀에 안 와들어요. 그죠? 근데 돈을 내야 애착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왕이면 그 시행착오 걸치지 마시고요. 어, 많은 걸 보시고요. 또 이웃에, 이웃에 가서 성공한 사람 이렇게 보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실패한 사람은 어, 이 사람은 왜 실패를 했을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 재배 포장하고 성공한 사람 재배 포장을 보시면 비교할 게 생기잖아요. 비교 분석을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어디다 팔 것인지, 그리고 이게 수입 대체 할 수 있는 작물인지 아닌지 과감하게 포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 지금 좀 궁금한 걸 내가 물어볼게요. 아로니아 하시는 분 계시나요? 아로니아 좀 규모 있게 하시는 분 없나요? 복분자. 예. 그 다음에 어, 요새 그 그런 아로니아가 한동안은 뭐 키로에 만 오천 원, 만 원, 또 오미자 하시는 분 계시나요? 이쪽에는 오미자 많지 않으신가 보네. 그러니까 중국이나 외국에서 수입이 바로 될 수 있는 작물들을 손을 대면 가격이 비싸면 대기업체에서 다 수입해다가 가격을 다 무너뜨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만 기능이 좋고 맛이 좋고 하더라도 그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그 시행착오를 거치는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기능 좋고 맛 좋고 가격이 우선 비싸다. 지금 대기업체가 돈만 대면 우리 먹거리 시장까지 다 덤벼었잖아요. 그래서 대기업체가 수입 대체작물까지 손을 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고려하지 않으면 살 길이 없어요. 그리고 그 우리가 이 앞전까지만 해도 벌크로 팔던 세상이 아니에요. 지금은 핵가족화 되다 보니까 그전에는 뭐 작년 재작년만 해도 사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포장 판매를 했었죠. 근데 지금 시장이 어때요? 일 킬로그램 시장이 무너졌죠. 지금 오백 그램도 아니고요, 백 그램, 이백 그램이에요. 한 끼에 딱 먹고 끝나는 가격이 비싸도 괜히 많이 사갖고 버리느니 조금 비싸도 소포장을 해서 먹고 살아요. 그래서 그런 시장 흐름도 여러분들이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시행착오는 최소한 덜 걸치려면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듣고 우리 물, 내가 키우는 물건을 어디서 파는지 가서 보셔야 돼요. 그게 시장조사인데요. 보지 않고 고집대로 하시면 결국은 다 망하고 저처럼 십사건 안 털어먹겠지만 몇 천만 원, 몇백만 원 털어먹고 그 다음에 배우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처럼 시행착오 걸치지 말라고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 귀농귀촌 하셔갖고 자, 아로니아가 좋대, 블루베리가 좋대, 산마늘이 좋대, 눈개승마가 좋대, 뭐가 좋대 다 따라하고 이것도 몇백 평 저것도 몇백 평 다 해요. 중요한 건 뭐냐? 내가 할 수 있는 노동력, 자본, 시, 시간 어디다 팔 건지 이걸 고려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은 산과 밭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혼농임업, 산에다가 약용수 수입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보시고 수입이 안 되는 거 이런 걸 선택하시면 돼요. 수입이 되는 거는 절대 손대면 망합니다. 수입이 안 되는 약용수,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 유실수가 있죠. 유실수. 그런 유실수. 그 다음에 산에다가 자, 봄, 여름, 가을 소득을 분산시켜야 돼. 산이든 밭에다가 하더라도 귀농하시는 분들 얘기입니다. 뭐가 좋다고 해서 천평, 이천평 하지 마세요. 봄에는 이른 봄에 여러분들 저기 농사 하시는 분들한테 묻겠습니다. 보통 소득이 오월 지나서 유월, 칠월 달에 밭에 심어야 돈 나오죠? 그죠? 보통.
네.
오월 이전에 나올 수 있는 거는 산채예요. 그죠? 그러니까 산채가 돈 된다고 해서 산채를 왕창 심어놓으면 다른 거하고 또 중복이 돼요. 그러니까 노동력을 감안해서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두 부부가 할 수 있는 정도 하우스 기준으로 삼백 평 이상을 하지 마세요. 하우스 기준으로 삼백 평 이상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노동력이 적게 들어가는 거, 산마늘이라든가 눈개승마.
이런 거는 면적을 넓혀도 돼요. 한 번에 수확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짧은 시기에 수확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건 넓혀도 돼요. 그러나 곰치라든가 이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거는 삼백 평 이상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두 부부가 못하다 보니까 이웃 사람을 사야 돼요. 그러면 품질은 떨어져요. 그리고 그 산 만큼, 사람을 산 만큼 재배품을 늘 커놨는데 소득이 늘어야 되는데 소득은 절대 안 늘어나요. 왜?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욕심을 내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 우리가 이거 저 산에다 할 수 있는 게 닭, 그 다음에 염소, 이런 것들 있죠. 많이 하시면 또 어떤 일이 생기냐? 동물 노예가 됩니다. 어디 가지도 못하고 걔네들 먹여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봄에는 나물, 육, 칠월, 팔월, 구월 달에는 특작물, 가을에는 유실수, 겨울엔 놀 겁니까? 겨울에는 동물 내지는 가공된 거. 이렇게 노동력을 분산시켜서 소득을 분산시키세요. 그러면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늘어날 겁니다. 근데 돈 번다고 해서 그냥 왕창 벌려가지고 그냥 노동력 감당 안 되고 돈 감당 안 되고 관리 안 되고 결국엔 풀밭에서 망하는 길이 생겨요. 자, 여기 뭐 강의를 들은 사람은 알, 알겠고요. 그 귀농귀촌하는 사람한테 물을게요. 농업은 적금과 퇴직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네, 저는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요.
있습니다.
다 다른 작물에 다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산마늘 하나만큼은 여러분들 키워보셔서 알겠지만 매년 오 년 이상 큰 묘를 심으면 매년 종자가 달리죠? 엄청 많이 달리죠? 매년 적금 붙듯이 묘를 한 조각 계속 붙는 겁니다. 그러면 오 년 뒤 되면 수확이 되죠? 그래서 그 재배 면적이 오 년만 되면 내가 예를 들어서 삼백 평을 시작하셨으면 오 년 뒤에는 어느 정도 면적이 되느냐? 최대 열 배 이상 늘어납니다. 욕심을 내지 마세요. 자, 처음에 분구묘를 심었잖아요. 오 년 되면 여러분들 세 개, 네 개 심었는데 그게 여러분들 키워보니까 몇 개가 되죠? 오 년 되면 최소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가 넘죠? 그런 거 분가시켜, 분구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재배 면적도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늘리셔야 돼요. 보조사업 준다고? 아, 삼백 평 모자라. 아, 또 한 삼백 평 더 해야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욕심들 내지 마시라는 거예요. 보조사업 받은 만큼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요. 경험 쌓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늘어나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집중 관리할 수 있는 포장을 만들으셔야 돼요. 특히 산채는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안 움직이면 틀림없이 실패합니다. 산채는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움직이셔야 돼요. 예정지를 이제 그 나물에 기본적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조금 지금 여기 우리 그 회원님 중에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곰치라든가 어, 산마늘이라든가 눈개승마라든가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종자들의 작물의 생리를 알아야 돼요. 작물의 생리. 산채들은 대부분 저온성 작물이고요. 반음지성 작물이에요. 그래서 예정지가 아주 중요해요. 예정지가 아주 중요하고 예정지를 만드는 것 제대로 만들어야 성공의 오십 퍼센트 준비가 끝났다라고 그래요. 예정지를 제대로 안 해놓고 하면 그건 뭐 보나마나 안 되는 거 뻔하잖아요. 그래서 예정지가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 자, 지금부터는 예정지에 대한 거를 일단 설명을 드리고요. 요거 지난 뒤에 품목별로 한 세 가지만 저, 좀 기억을 하겠습니다. 산채 재배 예정지는 토양환경, 광환경, 수분환경 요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토양은 여러분들이 토양을 떠다가 센터에 갖다 좀 공짜로 해주죠. 토양분석. 그 다음에 그 농협에도 갖다 떠다 줘도 토양분석 공짜로 해주죠. 그래서 일단은 심을 땅에 산성인지 알카리성인지 거름을 얼만큼 넣어야 되는지 토양분석하면 분석해서 결과 내주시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내가 곰치 심을 것이다, 산마늘 심을 것이다, 참치를 심을 것이다, 뭐를 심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내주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퇴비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양지 땅 같으면 차광을 오십 퍼센트를 해야 되는지 칠십오 퍼센트를 해야 되는지 삼십오 퍼센트를 해야 되는지 그게 이제 구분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 땅에 관수시설을 할 수가 없다라면 지하수가 나오는 데인지 아니면 인위적으로 어디 끌고 올 수 있는지 수분 환경을 맞추기 위해서 그 관수 시스템까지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걸 안 해놓고 하면 그거 뭐 보나마나 실패할 건 뻔하잖아요. 그래서 이 예정지가 아주 중요하다.
일 차적으로 거름을 뿌리고요. 그 다음에 이랑 작업하고 뭐 이런 건 뭐 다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노동력을 줄이기 위해서 제일 많이 하는 것들이 멀칭, 비닐 멀칭 내지는 저희 군은 유공부직포로 전면 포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땅에, 땅도 살리고 작물도 좋게 하는 볏짚. 여기는 양양 같은 경우는 볏짚 구하기가 쉽잖아요. 논농사를 많이 하니까. 저희 동네는 논 한 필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활용할 수 있는 볏짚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활용하시고요. 뭐 이건 뭐 다 아시니까 그냥 경운하시고 거름 넣고 경운하시고 여기에 펠렛, 유박이라든가 계분이라든가 복합비료, 토양살충제, 살균제 모든 걸 다 넣고 경운을 하신 다음에 우리 산채나 한 번 심으면 최소 몇 년 뜯어먹죠? 삼 년에서 오 년 뜯어먹잖아요. 그죠?
곰치 같은 거는 한 십 년 가는 것 같은데요?
네?
곰치는 한 십 년 가는 것 같아요.
어우, 그렇게 하면 그 최고입니다.
예, 오래 가던데요? 예.
곰치는 삼 년 정도면 박살이 나요. 그래서 곰치 같은 경우는 특히 병해충이 심한데요. 그 산마늘 눈개승마에 비해서 곰치는 병해충이 심해요. 그래서
아버님이 재를 뿌리니까 병이 안 오던데.
네, 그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그, 그 사모님 계신 데는 저기 저 어성전 저 안에죠.
예, 그렇습니다.
예, 거기는 추운 지역이라 복받은 동네입니다. <laughs> 이 따뜻한 쪽에는 곰치가 안 돼요. 그 사모님 있는 데는 거기는 아주 계곡 자체가 시원한 골바람이 있는 지역이야. 그리고 늦게 작물이 크는 지역이야. 이 바닥보다. 그래서 적합한 지역이에요. 근데 이 바닥에 살려면 차광이나 관수 이런 걸 해야 되고, 사모님 같은 데는 노지에도 잘 크죠.
노진데 감나무 밑에.
그러니까. 그래서 그 지형에 따라서 틀려요. 곰치 같은 경우는 저온성 작물이고 산채는 거의 다 저온성 작물입니다. 그래서 그런 인위적인 거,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